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금 조암 택지지구에 와 있고요. 이 조암 택지지구는 3개 고등학교, 그 다음에 장안초등학교, 한라비발디, 그리고 조암시장 거기에 함께 연결되어 있는 택지지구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이 택지지구는 1층에 상가 겸용주택이기 때문에 1층에는 상가, 2층, 3층 이렇게 해갖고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조성될 거고, 가구수는 총 5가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시겠지만 이제 향남 2지구, 상신리 요런 데에도 지금 주택 쪼개기를 해서 상가를 원룸으로 바꾼다든가 아니면 기존의 주택 있는 것들을 가구수를 늘려서 이렇게 좀 진행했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금 화성시에서 원상복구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고 또 경찰이나 검찰에 이제 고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지금 세입자들이라든가 아니면 선의의 주택을 매입하신 분들은 좀 피해를 보고 계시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이 우정 조암 택지지구도 현재 아마 쪼개기를 해서 주택으로 만들어 놓은 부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잘 생각을 해서 매매할 때 좀 진행을 하시거나 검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택지지구 안에 1층에 이제 상가 주로 많이 분포되어 있는 그 학원, 음식점, 편의점, 그리고 아이스크림 가게, 네, 빨래방도 있네요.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요 맞은편으로 보이는 곳이 저 아파트가 이제 한라비발디 아파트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새우야 놀자 뭐 이런 것들 라인이 있는 것들이 이제 근린생활시설 용지고요. 네, 이렇게 24시 셀프 세차장도 들어와 있고요. 요즘에는 이 세차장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나 세차장 할 수 있는 걸 찾으시는 분들이 더러 이제 사무실에 이제 의뢰를 하시는 부분들도 있고, 네, 이렇게 지금 택지지구 내에 지금 이렇게 빈턴 나대지로 남아있는 부분들도 아직 여전히 많이 남아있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쭉 계속 있다 보니까 상가 1층 상가는 아직까지 그렇게 활성화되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별로 보이지 않고요. 주로 이제 기존에 자기 건물에 자기가 하시는 분들은 계속 유지가 되지만 임차해서 사시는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상가들이 이제 많이 바뀌고 자리를 잡기가 좀 힘든 상황인 걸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조암 택지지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